반가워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예요. 자, 이번에는 F를 한번 찾아볼게요. F는 자, 우리가 개방현 외웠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자, F를 찾는 거예요. 요 육, 개방형 포함해서 육 번까지 해서 F를 한번 찾아볼게요. F가 어디 꼭꼭 숨어 있나 볼까요? 자, 개방형 외워야 되고 반음 외워야 된다 했어요. 반음이 뭐죠? 미파, 시도다. 미파, 시도는 바로 옆칸으로 옮기고 그, 여기 미, 여기 파, 시, 여기 시다. 그럼 여기 도. 다른 건 여기 솔이다. 건너뛰어요. 라 건너뛰어요. 시, 도. 자, 레다. 레도 반음이 아니죠? 레 건너뛰어요. 레, 미, 파, 다, 솔, 라, 시, 도. 이렇게. 자, 여기서 미, 시, 솔, 레, 라, 미, E, B, G, D, A, E. 자, 여기 외워야 되지요. 여기 외워야지 반음과 온음을 구별해서 계산을 해가면서 음을 우리가 익힐 수 있습니다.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어, 책상 앞에 딱 써서 붙여놓으세요. 주방에도 붙여놓고 여기저기 뭐 손에도 써서 붙이고 중간중간 계속 외워야 됩니다. 미라레 솔시미, 미라레 솔시미, 미시솔 레라미, 미시솔 레라미. 자, 그 다음에 E A D G B, E B G, D A E 계속 외워야 됩니다. E A D G B, E B G, D A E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자, 볼까요? 이번에 뭐 찾는다고요? F를 찾습니다. F는 뭐죠? F, F, F는 파예요. 파인데 파가 반음에 걸리죠? 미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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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가 반음인데 파가 들어가죠. 미파. 앞전 시간에 우리가 미를 했거든요. 이번에 파를 하는 거예요. 파는 F예요. 자, 볼까요? 우리가 여기가 미였죠? 근데 여기 파예요. 미파는 같이 몇 칸, 바로 옆 칸으로 옮긴다. 반음이니까. 미, 여기 파였죠? 파, 여기가 파. 일 번, 육 번은 같다 했죠? 자, 여기가 파, 여기가 파예요. 자, 파 하나, 둘. 파도 네 개예요. 하나, 둘. 또 어디가 파일까요? 자, 여기가 미였어요. 아, 여기가 미였거든요. 여기가 파겠죠. 자, 여기 파, 미, 파 같이 붙어 있겠죠? 여기 F, 여기 F, F. 또 F가 또 있어요. 어딜까요? F가 여기 육 번 하나, 둘. 여기 두 번째 줄이 파. 여기 하나밖에 없죠. 육 번 줄은. 육 번 여기 F, 파 하나 있고 여기 사 번은 세 번째 줄. 외울 게 없어요. 육, 사 번과 육 번은 하나, 둘, 셋. 여기가 B예요. B는 뭐죠? C. 자, 육 번은 하나, 둘. 여기가 파예요. F. 자, F 찾아볼까요? 여기 F. 자, 그 다음 여기 F. 두 개, 여기 세 개, 네 개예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여기 셋, 삼 번 플랫이에요. 셋, 하나 어딨죠? F, 육 번. 하나, 육 번 여기. 하나, 둘. 다시 한번 볼까요? 파. 여기 이 번 줄, 그리고 여기 사 번 줄, 두 개, 여기 세 개, 네 개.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여기 일 번 하나, 둘. 개방형 두 개 있어요. 아, 개방형 여기 일 번 플랫, 여기 플랫 다 F예요. 여기 미가요. 미, 파니까. 여기 파 하나, 파. 파는 뭐죠? F. 자, 그 다음 파가 어딨죠? 여기 삼 번 플랫에 파가 있어요. 사 번, 사 번 줄이 파예요. 왜? 여기가 E, 여기가 E거든요. E, F. 미, 파는 같이 붙어있죠? 미, 파. 여기가 파예요. 하나, 요 세 개. 또 어딨죠? 요 육 번 플랫의 두 번째 줄이 파예요. 파. 하나, 둘, 셋, 넷. 자, 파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파가 몇 개죠? 네 개. 여기 일 번 플랫, 아, 일 번, 육 번. 그리고 삼 번 플랫, 사 번 줄이 파예요. 그리고 자, 육 번의 두 번째가 파다. 하나, 둘, 셋, 넷. 네, 잘했어요. 파를 알아봤습니다. 파를 한번 계속 알아보고 외워야 됩니다. 네, 잘했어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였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